어, 아직까지는 저 정치적인 집회가 아니니까요. 안중 바르게 살기 위원장님이 잠깐 말씀하셨는데 아니야, 그냥 잠깐 하시는 게 아니라요. 그거 끝나자마자 또 이게 뭡니까 또 평택구에 또 태양광 뭐 패널 설치한다고 해가지고 또 우리 왜 이 서부 지역에는 자꾸 저희가 원하는 관광 개발은 뭐 아예 뒷전이고 또 사십여 년 동안 묶어놓은 상태에서 또 기자분들 이제 오시기도 하시는데 조금 늦어졌지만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집회, 어, 집회 집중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저 뒤에 청사에 농어촌공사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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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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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어, 경기도의회 이학수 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평택시의회 정유주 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안중 바르게 살기, 아, 바르게 살기 위원회 정윤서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중발전협의회 이상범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서평택 발전협의회 사무총장이신 한윤석 사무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세상은 혼자는 될 수 없더라고요. 함께 만들어서 우리 모두 평택호의 태양광을 저기 설치를 무조건 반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자, 딱 세 번만 외쳐주십시오. 평택호 결사 반대, 결사 반대로 한 번만 해주십시오. 평택호 태양광 설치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결사 반대!
네, 고맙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관광단지로 묶여서 개발을 못했던 곳이 우리의 세금을 가지고서 평택도시공사에서 토지 매입비만 이천억, 사업 규모가 구천억짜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토지 매입이 거의 다 들어가서 이제 이지아이 펜스를 쳐서 공사를 하고 시작하고 있는 중인데, 그 앞에다가 약 면적의 이십 퍼센트에다가 태양광 패널을 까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 관광호에 가서 그 근처에 가시겠습니까?
그 가서 그 태양광 판넬 보고 오시겠어요? 근데 기가 막힌 것은 이 우리 정장선 시장님께서 그 사업에 대해서 동의를 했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거 뭘로 막을 겁니까, 이거? 우리 오늘 여기 계신 우리 삼십여 분의 힘 가지고서 결코 막을 수가 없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의 그 출발점이 돼서 우리 서부지역, 션덕면, 안중읍, 서부, 크게는 평택, 크게는 대한민국이 똘똘 뭉쳐서 이 사업은 꼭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탄소 중립, 알이백 재생에너지를 만들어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그거는. 근데 여기 평택호하고는 격이 안 맞는 겁니다. 이 사업성이 맞지 않습니다. 여기하고는. 판넬을 깔아서 밑에 있는 태양이 통과가 되질 않아가지고서 그 부영화가 물이 썩어가지고서 제이의 제삼의 환경오염을 일으킨다고 그럽니다. 이건 전문가들의 얘기입니다. 비록 오늘 이렇게 소수의 인원을 가지고서 사실 여기 농어촌공사 아무 평택지사는 아무런 권한이 없습니다. 오늘의 이 의사를 전달을 해서 나주에 있는 본사에 일단 전달이 될 거고요. 지역 주민과 지자체를 무시하고 평택호 관광단지 앞 수면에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를 추진한 한국농어촌공사의 무도한 도발에 평택 시민은 깊은 우려와 함께 강한 유감을 표시한다. 평택호는 특정 기관의 사업 대상이 아닌 환경, 관광, 지역경제의 가치를 담고 있는 평택 시민의 모두 공공자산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농어촌공사는 사전 설명과 의견 수렴 없이 기습적으로 사업을 공고하며 지역사회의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기를 강요했다. 이는 공공기관으로서 지켜야 할 절차적 정당성과 주민 참여 원칙을 심각하게 훼손한 행위이며 지역의 미래를 좌우할 사안을 무책임하고 독단적으로 처리한 책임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 우리는 한국농어촌공사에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평택호 태양광 발전사업자 모집 공고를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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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평택시와 지역 주민이 참여하는 공개적 공론화 절차를 먼저 진행하라. 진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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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환경 수질 경관, 지역 경제에 대한 종합적 검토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라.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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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주민 갈등을 유발하는 개별 접촉과 밀실 추진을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공공기관의 권한은 주민에 의해 존재하지 않기에 지역을 무시한 개발은 어떤 명분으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시민의 동의 없이 밀실에서 추진된 평택호 수면 태양광 발전 사업에 분노하며 지역사회 모든 구성원들과 함께 끝까지 저지할 것을 밝힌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 평택호 수면 태양광 설치 반대 시민연대 일동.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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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들의 사십 년 숙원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사업 망치는 수면 태양광 설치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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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업 철회를 약속하는 그날까지 평택 시민과 우리 시민연대는 끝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우리 서평택 쪽의 문제만이 아닌 평택 전체의 문제, 팽성의 문제, 평택 전체의 문제, 경기 남부권의 문제, 경기도의 문제, 그리고 대한민국의 문제인 것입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태양광 셀 설치는 분명히 반대하고 또 규탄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도 구호 한번 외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과 협의되지 않은 평택호 태양광 설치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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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서는 짜고 치는 짬짬이 사업이에요. 이미 벌써 업체가 선정이 돼 있는 것이냐. 뒤에서 아마 좀 있으면 이제 민민 갈등이 일어날 것 같아요. 이 사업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일부는 동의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게 현실입니다. 근데 대다수의 주민들께서는 아마 반대하실 거라고 저희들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있으면 민민 갈등이 조장이 돼서 저희들끼리 아마 이제 설왕설래 얘기가 많이 이어질 것 같아요. 지금 도시공, 저 농어촌 공사에서는 어, 업자 선정 모집 공고를 냈지만은 그 전에 벌써 에스케이는 들어와 가지고서 엄청난 밑작업을 해놨더라고요. 돌아가는 정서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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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